공업용 단추 노루발 실패 없이 달기 편입니다. 단추 노루발 사용하시면서 바늘이 부러지거나 원하는 위치와는 다른 곳에 구멍이 생기는 경우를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이 공업용 단추 노루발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단추구멍 길이 조절 나사입니다. S는 짧게, L은 길게 만들어지고요. 미리수가 쓰여진 게 아니기 때문에 원하시는 단추 사이즈를 재셔서 몇 번의 연습 재봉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단추구멍 넓이 조절 나사입니다. W로 갈수록 구멍의 넓이가 넓어집니다. 너무 넓으면 단추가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간으로 맞춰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티치 조절 나사입니다. W로 갈수록 스티치의 폭이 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여러 번의 스티치로 네모난 단추구멍을 얇거나 두껍게 설정해주는 나사입니다. 저는 이 부분 역시 중간으로 설정해 뒀습니다. 네 번째, 땀수 조절 나사입니다. 너무 많이 돌리게 되면 제자리를 계속 박는 경우가 있으니 이건 역시 연습 재봉을 통해 원하시는 만큼만 나사를 돌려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공업용 노루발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패 없이 달기 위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단을 지그재그로 밀어주는 단추구멍 노루발 고정 나사의 시작점 위치가 어디인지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노루발은 위에 있는 노루발 구동 레버가 한 번씩 움직이면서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때 뒤쪽에 위치한 윙 나사가 같이 돌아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윙 나사는 재봉 시작점을 지정해 줄 때 사용하게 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수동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윙 나사의 위치가 항상 동일해야만 단추구멍을 알맞는 위치에 만들 수 있습니다. 손으로 맞추게 되면 아주 미세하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네임펜으로 선 하나를 그어두면 매번 같은 위치에서 재봉이 시작되게 할 수 있습니다. 윙 나사로 시작점을 맞추셨으면 이제 만들고자 하는 단추구멍의 위치를 수성펜으로 그어주게 됩니다. 윙 나사의 시작점도 중요하지만 바늘의 첫 땀의 방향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루발을 들어 올려 첫 바늘의 시작점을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첫 바늘의 땀이 왼쪽으로, 노루발은 원단을 오른쪽으로 밀어줘야 됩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해 첫 땀 정도는 수동으로 천천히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행히 저는 알맞게 왼쪽으로 바늘이 움직여줬는데요. 혹시나 이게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준다면 노루발을 들어 올려 강제로 원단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미싱의 재봉 속도는 천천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동에 의해 침판이 흔들리면서 바늘이 부러질 수도 있고 설정해둔 단추구멍 조절 나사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다른 단추구멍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여러 번 연습하다 보면 실전 재봉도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침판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열봉하세요.